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속상하십니까? 예, 제가 그 마음 다 압니다. 제 이 마실티비가 여러분 마음에 많이 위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솔직히 요즘 아, 최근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을 볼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점점 그 뭐 쪽볼람이라든가 책상을 퉁 친다던가, 그 다음에 또 뭐 홍준표 형님이지 않습니까? 많이 형님한테 막 어깨를 치거나 반말을 한다거나 이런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이성윤이한테 막 뭐 이런 욕하, 욕한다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이 새끼야 막 이렇게 하면서 다, 다 큰 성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모습들이 이 사태를 부른 것 같아요. 문재인한테 좀 부러, 약간 배울 점은 그런 건 있었습니다. 저 사람은 완전히 그냥 가시덩어리지 않습니까? 하지만 겸손해 보이는 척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근데 이 윤석열 대통령은 굽히는 걸 몰랐던 것 같아요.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까? 아니었지 않습니까? 저희는 약간, 약간 그 상남자 스타일? 그런 거를 좀 좋아해서. 근데 이제 문재인은 이제 아무리 봐도 여성분들한테 그런 뭐 부드러운 모습으로 인해 갖고 이런 거 연출을 잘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강한 무슨 뭐 strongman 이런 모습, 이런 모습도 중요했지만 저희도 그런 걸 매, 마초 같은 느낌에 좀 약간 매료가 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가보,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그게 너무 큰 리스크지 않습니까? 어떤 추진력? 그런 건 진짜 그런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냥 눈치만 살살 보고 여자들한테 그렇게 잘 보이려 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부드러운 이미지. 이런 거 누가 못합니까? 근데 그런 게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좀 그런 걸 약간 좀 중간적인 입장을 취했어야 되는데, 이거 계속 강한 드라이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막 그런 모습들, 거만해 보이는 모습들, 이런 거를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싫어하더라고요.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막 요번에도 막 보면 막 언사가 강해지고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아니 그렇게 갈 것 같았으면은 마지막까지 강하게 나가시던가요. 예? 근데 지금 뭡니까? 조용하게 막 기가 팍 죽어가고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게 강해, 강하게 했던 사람이라면은 뭐 감옥에 가더라도 뭐 죽는 한이 있더라도, 맞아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술 먹고 했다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뭐 불러다 놓고 뭐 밥 먹고 뭐 누구는 뭐 야지를 주지 않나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막 자기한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한테는 그냥 뭐 밥 이런 모습도 있어요. 그런 걸 봤지 않습니까 최근에. 자기에게 만난 뭐 윤상현 의원 같은 사람들 뭐 술 먹이고 뭐 추경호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만만한 사람들 불러다 놓고 뭐 술 먹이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 그래서 보니까 당신이 이렇게 된 이유는 거만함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만함. 거들먹거리고 그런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싫어한다 하더라고요, 진짜 보면은.
그러니까 한편으로 자업자득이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 꽃이다 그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특히 여성분들. 이재명 같은 사람들이나 문재인 같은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속과 거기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빵집에서 돈 엄청 챙기고 있는 사람들 보면은 무조건 부드러운 척 하지 않습니까? 무조건 여성분들을 공략하지 않습니까? 아줌마 부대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대학생들 하면서 부드럽게 하고 자기의 주관적 소지는 없어요. 하지만 무조건 잘 보이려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인기 관리하고 차라리 그렇게 했었어야 될, 그렇게 좀 했었어야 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느 정도 너무 강하게 나가지 않고 인기 없다 하더라도 누군가 해야 된다면 자기가 해야 된다 이런 말 했지 않습니까? 아, 그 말 당연히 좋은 말이죠. 하지만 언행일치가 됐어야죠. 그러니까 너무 강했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안타깝죠. 저희도 되게 되게 아, 진짜 멋있는 대통령 같다. 나는 진짜 지금까지 대통령, 봐온 대통령 중에 제일 초반에 페이스는 좋았던 것 같아요. 멋있었고, 예. 외국에 나갔을 때 당당하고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이 약간 좀 매력됐던 것 같아요. 남자들, 저 같은 남자의 입장을 봤을 때는. 근데 역, 역시나 결과적으로는 그런 거만함이 오히려 이렇게 큰 사태를 벌, 벌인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야당을 너무 이렇게 그래도 좀 숙이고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범죄자 같은 사람들도 한데도 어느 정도 이제 뭘 얻어내기 위해서는 약간 좀 굽힐 수 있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만나가지고 슬슬 막 그리고 떠보기도 하고 이런 거 했어야 되는데 오로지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누구한테 굽혀보지도 못하고 누구를 항상 강압적인 자세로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끝까지 그렇게 갈 줄 알았나 보죠. 인생 자체가. 근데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건불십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무십일홍이고요. 항상 뒤집히는 거예요, 지금. 운 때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십 년을 강산도 변한다 그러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런 거지 않습니까? 항상 잘 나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굴곡이 있지 않습니까? 인생 자체가. 그거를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그렇게 흥분하고 너무 즉흥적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렇게 다 통해 왔으니까요. 하지만 결정적일 때 한 방으로 지금 나라가 가지 않습니까? 지금. 그 한 방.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내가 뭐 대통령이 어떤 실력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지금까지 왔었으면 좀 뭐 이렇게 하더라도 약간 마지막 임기를 마지막 잘 마치는 게 중요한 거였지 않습니까? 근데 점점 이 사람이 자기 뜻대로 안 되고 뭐 총선에서 지고 이러니까 뜻대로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망하더라도 막 나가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최악의 수를 둔 거지 않습니까, 지금.
완전히 뭐 본인을 따르는 사람들도 기를 못 푸게 만들고 본인 전 국민의 오십 퍼센트 되는 그런 사람들도 기를 죽게 만드는 아주 최악의 수를 둬버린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당신이 지금 너무 거만했던 것 때문에 그래요. 겸손함, 그래서 왜 선, 성인들이 겸손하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겸손했으면 이렇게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걸요. 예. 어느 정도 인정하진 않지만 속으로는 인정하는 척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였어야지. 지금 감당도 못하면서 그렇게 뭐 강하게 다 쓸어버려? 이게 감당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그 얼굴 표정도 기, 기가 팍 죽었지 않습니까? 끝까지 기를 살려서 살던가. 그게 뭡니까 지금? 기가 팍 죽어가지고 지금 이게 무슨 꼴입니까 지금? 아니 그냥 차라리 멋있게 그냥 기가 안 죽겠다 이렇게 해서 나가던가요. 예? 나는 잘못했다 없다 이렇게 나갔었는 거예요. 그러면 인정, 인정이 갈 것 같은데 지금 와서는 뭐 잘못했다 느낌이 드는 겁니까? 기가 팍 죽어가지고요. 결과 술 먹고 했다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의 행동을요. 국정이 장난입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때로 이재명이처럼 때로 문재인이처럼 진짜 속에도 없는 말도 해야 되는 거고 그냥 눈 동그랗게 뜨고 막 착한 척도 해야 되는 이런 거지 않습니까? 국정이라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게 뭐 얻어내기 위해서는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내일도 뭐 커피 하나 사가지고 아부 좀 한번 떠불어 보려 그래요 지금. 커피도 안 마시는데 가서 아 커피 한 잔 사드리고 뇌물 좀 먹이고 이러려고 이러고 살고 있거든요 저도. 저 사람이 나, 나한테 싫어한다 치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왜 나한테 그러지? 아, 안 되겠다. 저는 안 되겠다. 그럼 막판에 저도 그런 거죠. 아, 그래? 그 원 플러스 원 커피 세 개 사가지고 나 하나 먹고 또 사회 선배님들 하나 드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 드시죠? 이렇게 하면서 말꼴도 틀어 가는 거죠. 요렇게 하려고 그러거든요. 왜냐? 쫓겨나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봐야죠. 예. 얻어내기 위해서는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저도 이제 인생 철학이 그런 거예요. 아, 하다 보면, 그러니까 저 사람한테 뭘 먹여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 때는 있어요. 뭘 얻어내고 싶으면요. 또 나를 좀 이렇게 좀 잘 봐줬으면 하는 그런 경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먹여야죠. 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거를 안 했던 거예요, 지금. 자꾸 뭐 야당 탓만 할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무슨 예산안 이런 거 안 해준다 해가지고 가서 좀 굽혀보고 좀 밥도 좀 먹이고 이재명 대통령 불러가지고 그렇게 했어야지. 지금 무슨 완전히 무슨 계엄이 뭡니까, 계엄이. 창피하게.
저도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누가 뭐 좋아서 합니까? 더럽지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똥이 더러워서 피하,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고요. 더러워서 피한다, 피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더럽지만 그래도 내가 임기를 잘 맞춰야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편안하게 살 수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뭐 밑에 누가 뭐 내 가랑이 밑으로 기어가라 하면 그것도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밑에 오줌이 떨어서 먹으라 그러면 먹어야 되는 거 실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거. 그게 대통령 아닙니까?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할 거 아니었으면 대통령을 왜 했습니까? 지금 이게 뭡니까? 본인과 본인 가족들, 그리고 본인의 측근들, 지금 완전히 다 죄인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자기 본인 때문에요, 지금. 본인 하나만 희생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완전 멸문지할 돼, 돼버린 거 아닙니까? 민주파리 세력들한테 잘못 걸려가지고요. 다 자업자득입니다. 정말 윤석열 대통령님, 남은 이제 뭐, 이제 뭐, 이미 끝났잖아요. 정치색 생명은. 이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제 본인 인생에서 다시 한번 설명, 이게 남은 인생 있지 않습니까? 뭐 삼십 년이 사십 더 사셔야 되지 않습니까? 보면서 이제 마지막 인생은 육십이 넘으셨잖아요. 좀 겸손을 좀 익히시고 좀 굽히는 모습도 좀 보여주세요. 그래 이제 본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